네, 소룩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소룩스 차트를 보시면 어, 이 구간에서 좀 보시면 이 구간에서 이렇게 상방으로 좀 추세를 닿으면서 유지를 해주다가 이렇게 U자형으로 좀 올려줬거든요. 그런 다음에 갭하락이 좀 더 줬는데 하락 추세를 이 상승분의 반절 이상을 좀 돌려주면서 추세 자체를 하방으로 지금 전환을 했어요. 근데 이 캔들은 상승으로 좀 추세를 전환시켜 준다는 의미거든요. 요게 좀 캔들이 어쨌든 캔들이 좀 의미 있어지려면 기본적으로 이 구간을 좀 지켜줘야 돼요. <coughs> 이 구간을 지금 잡아먹는다면 다시 한번 이 꼬리를 잡아먹으면서 이탈을 해줄 확률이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캔들 자체가 이 이천육백구십 원 위에서 좀 마감을 해야지 음, 다시 한번 이 구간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단기적으로 저는 이 구간까지는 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. 기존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도 하고 이제 여기도 보시면 지지를 받았고 이제 이탈이 나온다면 갭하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구간에 좀 이 추세가 이제 V자로 좀 상승이 일어나려면 이 구간만 좀 지지를 해준다면 지금 장이 아직 진행 중이거든요. 오늘 자체가 이천육백구십 원 위에서 좀 안착을 해준다면 이 삼천구십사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종목 상담은 오칠오공 사구삼육으로 평단가랑 종목명 문자 보내시면 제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두 개 정도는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